반갑다모. Top no 티모. 운타라면 인정. 운타라 님일 듯. 안녕하모? 운타라 임니모. 이렇게 하. 그러면 반갑다모. 오케이 오케이. No no 팀 no AP 패기로 간다. I am 운타라. 근데 이런 거 잘 안 쓰는데. I am 운타라 티모 킹 짜요. 가티모 trust top 돌거북. 원딜이 지금 내 편을 들어주고 있어. 저 친구 티모 짱입니다. 믿어주세요. CLC에 I am Korea 티모 킹. 와, 잠깐만, 이거 뭐야? 뭘 놀아. Carry 갈게요 이거. Top good face handsome 짜요 티모 킹. CLC에 I carry 3 LV top dive 미니 유충 잇. 일단 장실 좀요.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et's get it! Korea 티모 킹 你好. Top is good face. 넌 뭐 내 얼굴 얘기를 하고 있냐? I like him. 왜 얼굴 얘기를 해? 내 LOL 실력을 얘기해줘. 그럼 너는 지금 Q 쓰고 지금 뭐 하는 거야? 나려야? Q를 못 맞췄으면 벌을 받아야지? 좀 하는데? 좀 하는데? 아, 나 왜 근데 이거 그거 들었지? 들어가시고!
First Blood.
나한테는 안 되지. 경험치 계산을 하는 사람이야 나는. 이 사람아. 티모 킹! I am 티모. Trust me. 이거는 티모 킹도 못 피하긴 하는데. I am 티모 킹? 티모 킹은 피할 수 있다모? 호호호! I am 티모 킹! 호호? 안 돼! 호호! 누누! You're 누누 킹? I am 티모 킹. 난 이거 집 못 가지. 공 한 번 더 굴러라. 자, 이제 공 굴러옵니다. 이거 은신으로 피해야 돼. 누누 또 올 거야. 이거 한 100%예요.
둘, 셋.
Nice! 이것도 누누가 top에 왔기 때문에 좀 mid를 못 봐줬다. 경험치 안 되지 자기야.
출동 준비 완료.
너 누누 부를 거지? 근데 보이긴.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좀 징하긴 하다. 자, 이러면은 라인 좋죠? 경험치 차이 안 난다 뭐? CS 차이 나는 거는 상관없어요. 어차피 나도 kill 먹었고 경험치 앞서고 top 턴 3번 빼줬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 티모킹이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이건 oh my god, 이건 티모킹도 못 피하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그냥 바로 갔어야 됐나 밀고? No no no. 터지긴 했지만 괜찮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돼 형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뭐야, 릴리아 한국인이야? 지으씨 옷이 어떻게 나와? 너 연기였냐? 아, 이거 왜 이렇게 누누 냄새가 나죠 여기서? 이거는 못 참아. 메가나르 턴만 버텨. 피해주고. 설마 궁 쓰나?
제압되었습니다.
Nice. 와, 이걸 빼? 여기 핑크 아니겠죠? 오케이. 제발! 안 보였어. 아, 보였네. 아, ward였네! 어쩐지 갑자기 라칸이 오더라. 야, bottom 죽여! 잡아야 돼, 형! 오케이, 먹을게요. 네, 먹기 해야 돼요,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빼야 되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야.
좋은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한데요? 버섯!
제압되었습니다.
Nice. 이거 뭐냐모? Nice. Nice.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my god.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ood! 다 따라왔어 이러면. 요네 형이 나르 쪽 go go. 사이드 가자모. 이거 나도 제이스 잡을만한데? 야, 가보자. 레오나 좋아. 아니 그건 안 좋아. 좋은데? 아주 좋아. 아, 이건 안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ood. 어? 야, 레오나! 어떡해, 레오나 어떡해. 빼야 될 것 같은데? 텔 가요, 텔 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줄 건 줘. 여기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간다! 티모!
처치했습니다.
매서운.
적에게 당했습니다.
뭐야? 트리가 내 쪽을 보고 있었구만. Nice. 바로 갈까 이거? 제이스 봇. 정신 나갔네 이거? 어? 좋다 뭐? 아!
더블
Sorry. 티모킹 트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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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 누누 마크 들어가야 돼 이거.
파괴되었습니다.
티모가 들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까지. 바로 먹어주고. Nice. 용 가야 되긴 하는데 용 나 없어도 될 것 같다 뭐? 자, 이제 여러분 여기서 또 중요한 거, 티모가 집 갔다가 가도 늦어요 용. 이럴 때 그냥 top 미는 거예요. 우리 팀을 믿어. Trust team. 어차피 여기는 Wow! 아, 잠깐만. 나 포기했어. 순간 내 삶을. 아, 나 포기한 내 자신에게 미안해. 티모야, 티모야 미안해. 이길 거 알고 있었어? Good. 2차 간다 뭐? 야, 왔다. 예. 살았고. 자, 이러면 이제 티모킹은 할 거 다 했으니까 집 갔다 제이스 막으러 간다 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Good. 제이스 이거 에라 모르겠다 백도 할 거거든요. 살짝 숨어있어. 까꿍. 그럼 이제 제이스도 티모 못 막아요 저. 그냥 합류할게요 할 거예요 이제. 제이스 미드다 뭐. 티모는 못 밀어 우직하게. 팀을 믿으라 뭐. 자, bottom 쪽에서 해본다 뭐. 오! 피해주고. 이러면은 이제 없는 거 알고 이게 망치 찍겠죠? 찍는 순간 까비. 티모 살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실명이다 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아, 버섯 터졌으면 대박인데. 한 번만 더. 이것까지 밀고 빼자 뭐.
적의 억제기를
여기까지. 이거 메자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번 판? 메자이 인정하시죠? 이 판 느낌이 메자이야. 어? 버섯 밟았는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Oh my god? 야, 괜히 버섯 터트려줘서 죽게 한 것 같기도 하고. 와우! 버섯 데미지 미쳤다! 네, 여러분 이제 여기서부터 티모 난이도가 너무 쉬워져요. 티모 하시는 분들 제가 이거 또 꿀팁. 한타 때 뭐 하려고 몸이 앞으로 쏠릴 필요가 없어. 그냥 버섯 깔고 앞에 있는 거 먼저 실명 써주면서 포커싱 해주기. 자, 릴리아 기다리라모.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건 좀 큰데? 야, 이건 좀 아닌데? 형들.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러면은 바론 줘야겠는데요? 이건 조금 속상하다. 하지만 괜찮아. 3용 먹었어.
적을 처치. 더블 킬.
와, 잠깐만.
적이 전장의 화신입니다.
이거 너무 따로 놀았는데? 제가 막을게요, 이거. 야, 거기다 텔 타면 이거 끊기지? 형들.
적을
좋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섯 터졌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보자. 야, 슬로우! 아, 이게? 어우, 왜 이렇게 세? 용 40초? 가보자. 야, backdoor에 끝나요, 자기들. 잠깐만, 일단 집 막아야 돼. 나는 집을 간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잠깐만.
더블 킬.
잡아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이스 노플. 야, 다 죽었는데?
만.
미드로, 미드로! 40초긴 해. 30초. 아, 바론 가야겠다. 아, 메자이 팔까? 메자이 팔자. 이렇게 뽑아, 그냥 지금. 텔 타는 거 지금 제이스 텔 있고. 야!
좀 따가울 거야.
도둑 잡아! 나이스. 일단 한 명 컷. 내가 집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티모한테 맡겨주세요.
유기농 버섯이 정말 잘.
제가 집 막아볼게요. 근데 내가 이게 집 막아야 되는 게 맞아. 일로 뭔가 점프해서 한 명 올 것 같은데? 라칸이랑 같이? 왔다. 안녕. 버섯 있다 거기 임마. 너가 그런 거 할까봐.
야!
학살 중입니다.
안 돼!
억제기가 파괴되어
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실명! 오케이!
뛰고 있습니다.
근데 미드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남
오! 끝나! 와, 깜짝이야. 오, 야! 오, 야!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보는 사람도 피말리고 하는 사람도 피말리는 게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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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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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Nice team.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ood. 와. 아, 큰일 날 뻔? 야, 근데 이거 마지막에 버섯 두 개 밟았나? 내가 집에다가 일부러 설치 좀 해놨거든요? 아, 안 밟았으면 졌나? 한번 봐야겠다.
타라 미션 성공 성공 기념 탕후루 해주냐모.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이거 하나만 볼게요. 사이드 돌았을 때 내가 아래쪽에다가는 버섯 많이 안 깔아놓은 것 같은데? 자, 이때인데요. 근데 이게 제이스 판단이 꽤 좋았어. 보면은 어차피 한타 안 되거든요, 이거? 길게 가면? <laughs> 근데 레전드긴 하다, 버섯. 버섯 개 많아. 내 생각에 하나 밟은 것 같아, 일단. 여기서 아, 이거 유충이 한번 하나 해주고 이거 밟았네. 이거 한 대 밟고 버섯에 텔 탔는데 라칸이 플래시 W로 끊었을 때 여기서 죽었는데 태어나서 실명이 들어가면서 평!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실명 안 들어갔어도 잡긴 했겠다. 와. 아, 여기서도 잘 잡았네. 와, 다행이다. 이 판 이겨서. 탕후루 한번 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선배 혹시 그럼 탕후루도 같이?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 탕, 후루, 후루, 탕, 탕, 후루루루루. 내 맘이 단짠, 단짠. 탕, 탕, 후루루루루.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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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루루루.